나오신 여러분들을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 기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돌아오는 주일이 종려주일이고요. 고난주간을 지나면 부활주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가장 큰 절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활주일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난 자들입니다. 그럼 이것을 믿고 계십니까? 그런데 이 귀한 사실도요, 너무 자주 듣다 보니까 매년마다 부활주일마다 설교 때마다 부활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자주 기억하다 보니까 어느샌가 그 기쁨이 무뎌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성탄절은 그나마 세상의 연휴와 더불어 조금은 시끌벅적한데요. 부활절은 아무것도 없어서인지 더 많이 잊어져 버리는 것 같아요. 코로나 시국에 교회에서는 이 부활주일의 기쁨을 누리고자 하는 행사조차 진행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부활주일에 단순히 계란 하나 까먹고 마는 행사로 끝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서운해하실까요? 사실 행사적인 차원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보다 더 염려가 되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관념적으로 우리 생각에만 머물러 있을까 걱정입니다. 예수님이 날 위해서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라고만 생각만 하고 우리의 삶에 아무러한 영향력을, 변화를 주지 못한다면 이게 정말 큰 염려거리 아니겠습니까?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의 모습들을 보면 날마다 모이기에 힘쓰고 떡을 떼며 또 자신의 물건을 서로 통용하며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그 초대교회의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얼마나 부럽고 얼마나 본받고 싶은 모습입니까? 저는 그들의 그 뜨거운 신앙 안에는 분명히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부활 신앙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뜨거운 신앙생활이 가능했던 것 아닐까요? 오늘 살아가는 우리 역시 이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다면 우리의 삶은 분명 커다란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종려주일과 부활주일을 앞두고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 설교의 말씀을 어쩌면 여러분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익숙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다시금 기억해보고 그가 나의 삶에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지, 아니 어떤 영향력을 받아야 되는지를 함께 나누며 은혜를 누리고자 합니다. 성경에서 가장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구약에 보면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끊임없이 증거하고 있고 예표하고 있습니다. 사복음서에 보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행적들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 이후의 말씀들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기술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많은 성경 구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또 무엇을 하셨는지를 가장 명확하고 분명하게 보여주는 본문 중에 하나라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깊숙이 묵상하면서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을 하셨는지 묵상해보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 나가야 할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먼저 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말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6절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체. 본체라는 것의 의미는 본질적인 성질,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을 지을 때 하나님은 인간을 바라보면서 뭐라 말씀하셨는가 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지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과는 분명하게 구별된 예수님은 비록 인간의 몸을 가지셨지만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 로고스로 표현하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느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계시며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런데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7절에 보니까 자신을 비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비웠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그 신성을 버리셨다라는 것을 말하는 걸까요? 요한복음 1장 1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거죠. 자신을 비웠다라는 것은 신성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그 신성을 인성 아래 감추어 놓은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세상으로부터 모든 영광을 누리시고 찬양을 받으셔야 하시는 분이시지만 자신을 비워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린 그것을 성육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육신의 모습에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성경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용을 정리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자신을 비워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두 번째로 빌립보서에 보면 예수님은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종의 형체라고 할 때 그 형체라는 단어가 앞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의 본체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종처럼 종의 모습으로 오셨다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종이 되었음을 분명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은 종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종이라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주인을 섬기는 자를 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이 땅에 종의 형체로 오신 예수님은 누구의 종이 되었을까요? 누구를 주인으로 섬겼을까요? 우리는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우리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는 철저하게 성부 하나님께 종이 되어 하나님을 섬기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자기의 몸을 비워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철저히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심으로 하나님을 섬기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다른 측면에서 예수님은 인간을 섬기는 종으로 오셨습니다. 마가복음은 그 섬기신 예수님의 모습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마가복음 10장 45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이시지만 자기를 비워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는데 사람들로부터 섬김을 받으려 하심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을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헐벗고 굶주린 자, 병든 자, 귀신 들린 자들을 섬겨주셨습니다. 연약한 우리의 육체를 섬겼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을 섬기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생명의 떡 되신 우리 예수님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종의 형체를 통하여 하나님을 섬겼고 인간을 섬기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세 번째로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되는 예수님의 모습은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입니다. 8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신이시니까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는 것이, 사시는 것이, 또 십자가에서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돌아가시는 것이, 죽으시는 것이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닌 것 아닌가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복종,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것은 그냥 자동적으로 아무렇지도 않게 이루어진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요, 섬기고 순종하기 위해서 이를 악물고 수고하고 노력하셔야만 했습니다.
사실 십자가의 사건은 단순한 죽음이나 순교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하나님의 버림을 받은 인간이 받아야 될 심판을 대신 짊어지시는 사건입니다. 이것은 너무 고통스럽고 두려운 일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그 복종적인 삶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셨습니다. 특별히 십자가를 짊어지시기 전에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서 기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은 그 기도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얼마나 두렵고 힘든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복종하심을 통하여서 우리는 나음을 받았고 구원을 누리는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믿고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그 핵심에 십자가가 있는 것이고, 저 십자가 위에서 사망 권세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실 때 우리의 구원하심이 확정되는 것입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설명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가 이미 익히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 가지 내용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고 믿고 있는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판단하고 결정하는 게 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2021년 종려주일과 고난주간 또 부활주일을 맞이해서요, 이 절기들이 단순히 회상하는 것으로, 기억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관념적인 신앙을 벗어나서 우리의 삶의 변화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의 권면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서요, 온전한 그리스도인 되기를 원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자들 아닙니까? 그렇다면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품어야 될 모습, 우리가 닮아가야 될 모습이 무엇인지 한 세 가지 정도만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닮아야 될 첫 번째 모습은 바로 겸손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동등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모습으로 자기를 낮추셨습니다. 하나님이시지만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겸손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겸손이라고 할 때요, 어떤 사람들은 내가 할 수 있으면서도 안 하는 것을 겸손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를 알고 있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에 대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섬겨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섬김을 통해서 받게 되는 영광을 내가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바로 겸손 아니겠습니까? 또 익은 벼가 고개를 숙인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게 또한 겸손의 모습이라 생각되어집니다. 물론 우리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고 사람들에게 찬양받는 것을 너무나 좋아합니다. 나를 낮추기보다는 나를 드러내고 높아지기를 좋아합니다. 목사인 저는 너무나 목이 곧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목사라는 직분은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나를 세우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인데 마치 내가 잘난 것인 양 착각하며 교만에 빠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를 세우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겸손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나를 세우신 우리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 저 사람을 세우신 우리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때로는 목사도요, 교만해지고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목사를 함부로 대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목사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 목사를 세우시고 그 목사를 통해서 일하시고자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부족해 보이고 교만해 보일지라도 긍휼히 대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신 분은 목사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직분을 우리 주님이 세우셨습니다. 내 옆에 있는 저 사람, 때로는 부족해 보이고 연약해 보일지라도요, 그 사람을 우리 주님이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우리 주님께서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여러 가지 직분을 통하여 세우셨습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사람을 귀히 여기는 겁니다. 그 사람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 너머에 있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한 지체를 아낌없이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보다 귀한 존재로 여기며 겸손히 그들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인 나를 사랑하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친히 오셔서 나를 섬겨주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요, 세상의 모든 영혼을 사랑하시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더 겸손해지며 더 고개를 숙이고 더 겸손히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낮게 여기는 겸손의 모습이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닮아야 될 모습 아니겠습니까?
부활주일을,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여러분 더 겸손히 더 겸손히 낮아지고 낮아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닮아야 될 예수님의 모습은 바로 섬김입니다. 얼마 전에도 우리 큐티하면서 말씀을 들었지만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을 끝낸 이후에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제자들의 스승이 되시면서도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예수님이 요한복음 13장 14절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물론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섬겨주시려고 발을 씻어주셨겠지요. 그러나 또 다른 이유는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고 본을 보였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제는 그 사랑의 바톤을 우리가 받아들고 우리가 행할 때 아니겠습니까? 요즘에 돈줄을 내야 한다 이런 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돈줄을 내야 된다. 돈이 없어 치킨 가게에 들어오지 못한 학생들을 통닭을 마음껏 먹을 수 있도록 해준 그 치킨 가게 사장님들에게 혼줄을 내는 대신에 돈으로 돈줄을 내야 된다 이런 거죠. 그래서 그 가게에 통닭을 주문하고 그들이 돈을 많이 벌 수 있도록 사람들이 이렇게 신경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는 우리들은 그런 착한 일에 마음이 감동이 되는 것이고 돈줄을 통해서라도 그 마음을 격려하고 칭찬해 주려고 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렇게 섬기는 자를 얼마나 칭찬해 주실까요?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요, 더 많이 섬기는 자리에 여러분들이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실 섬김의 대상이 되신 우리 하나님, 예수님을 섬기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 내가 존경하는 자, 내가 귀히 여기는 자 섬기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 우리로 하여금 나와 상관이 없는 사람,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들조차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내 원수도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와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저 세상조차 우리 주님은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저렇게 죄가 많고 나랑 다른 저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섬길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세족식을 할 때 형편없는 제자들의 모습을 기억할 수 있다면 죄가 가득한 나를 위하여서 친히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섬김을 기억한다라면 우리는 마땅히 그렇게 섬기는 자리에 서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영혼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 자리에 우리가 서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단순히 성공하여 세상을 정복하고 지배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리고 섬김의 자세를 가진 그리스도인 되기를 원하시고 있습니다. 재림의 때에 다시 오실 임금이 인자들을 바라보면서 이야기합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으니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의인이 그 임금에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님께 그렇게 했습니까? 라고 물어보자 임금이 대답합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여러분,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우리 주님께 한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을 섬길 줄 아는 자가 바로 주님을 섬길 줄 아는 자입니다. 우리를 아낌없이 섬기셨던 그 예수님을 닮아가길 원한다면 세상 가운데 섬길 만한 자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때론 연약해 보이고 부족해 보이고 우리 눈밖에 난 자들일지라도 그들을 섬김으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닮아야 될 예수님의 모습은 바로 순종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십자가의 자리는 정말 피하고 싶은 자리이지만, 떠나고 싶은 자리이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동일한 것을 요구하실 것입니다. 순종의 핵심은 얼마나 순종하는가, 이것도 중요하지만 무엇에 순종하실 것인가, 이것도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의 말씀에, 그 계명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사랑한다라면 당연히 순종하여 그 사랑을 보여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 감정의 영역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이 표출되는 것은 행동입니다. 우리가 머릿속으로만 사랑한다라고 할 때 그것은 온전한 사랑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랑은 행동을 통하여 완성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을 본받기를 원한다면 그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사랑이 표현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사랑하게 되면 뭘 하는가 하면 결혼을 하게 되죠. 저도 사랑을 해서 14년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사랑의 결실일 겁니다. 근데 결혼하고 나면 부부의 관계에 긴장감이 사라지고 평안해집니다. 그러면서 많아지는 게 뭐냐면 아내의 잔소리가 점점점 커집니다. 결혼하기 전에 저는 아내의 잔소리를 들어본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결혼하고 나서부터 잔소리가 조금씩 많아지더니 지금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이렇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은요, 처음 연애할 때, 사랑할 때는요, 그 사랑하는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듣고 행동을 하는 거죠. 근데 어느샌가 시간이 지나면서 사랑이 조금씩 느슨해지면서 오래되면서 익숙해지면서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거죠. 말을 들어도 한쪽으로 듣고 한쪽으로 내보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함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잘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의 마음의 긴장이 풀리고 느슨함이 빠져가면서 듣기는 들어도 알기는 알아도 잘 알면서도 순종하지 못하는 행함이 없는 모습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모습이 갈급함이나 긴장감 하나 없이 그냥 습관화되어서 그냥 행함의 자리 가운데 앉아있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 사랑의 척도는 진실된 행함, 행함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뜻에, 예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는 것으로 그 사랑의 모습이 나타나고 표현되는 것입니다. 고난주간, 부활주일, 정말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사랑하신다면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순종함으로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종려주일과 고난주간 그리고 부활주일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마음 깊숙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들을 기억하고 기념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바라기는 기억하는 내용들이 단지 머릿속에만 머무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움직이고 행동하게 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겸손히 섬기면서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빌립보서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은요, 순종하셨고 겸손히 순종하셨고 섬겼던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과 본체이시나 동등된 것을 취하지 않고 자기를 비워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요, 하나님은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겸손히 섬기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창대케 하실 것이고 우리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광 받으셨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도 우리의 예수님을 닮은 모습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귀한 절기에 귀한 마음으로 의미 있는 절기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